그게 뭐 하는 거야?
Batoning 하는 거야. Batoning. 이걸 최대한 잘게 잘라서 해야 오늘 같은 날 이제 불이 쉽게 붙을 수가 있지.
잘한다.
그러면 여기 왼손으로 잡고 이 부분을 통통통통통 치면 돼.
해볼게. 한번 존나 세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손으로 아! 얘가 칼날이 약한 거 아니야?
여보.
왜?
<laughs> 잘하긴 개뿔 잘해.
왜? 왜?
뒤집어서 그래.
아, 칼날이 뒤집어졌어? 여기가 칼날이야? 그네.
지금까지 힘으로 때려 내려치고 있었더라고. <laughs>
어쩐 얘가 잘려.
You could be my only one, or you could be all the boys I know.
좋구만.
All the games you made for me got me thinking if you're okay. You call me, I'm alone. Maybe I'm just lonely, oh. Keep me up all morning, babe. 'Cause I've been having dreams of you. Go back to something.
이제 이쯤에서
Maybe we could be more than nothing. Maybe we could have it all again. Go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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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한쪽씩 떼서 자리 잡으래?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저 끝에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저 끝.
Oh, I've been thinking of you every weekend.
정말 짐이 너무 많구만, 여기가.
Tell me you too. Tell me you too. Don't you miss me and you wanna kiss me.
아우, 아우.
I feel it too, baby, I feel it too. Come down to me, I like that. Stay close to me all the night long. Ooh, yeah, yeah. Ooh, yeah.
안녕, 나는 패티야. 내가 오늘 허슬러 차박 세팅을 소개해줄게.
거의.
근데 걔를 그렇게 잡는 게 아니잖아.
아, 근데 이렇게 접게.
아, 그래?
이렇게 할 거지롱.
이렇게 할 거야, 오늘은? 이상하네요.
얘는 이빠이 올려야 돼.
그 다음에 앞으로 쫙 밀어? 하고 걔를 차렷시키는 거지? 아, 눕히는 거야, 계속? 우와.
우와. 엄청 넓네요. 이거 머리통 바닥에 놓는다?
평탄하려고.
아, 평탄화.
안녕, 나는 패티야. 난 인공호흡도 잘해.
이뻐, 이뻐. 오. 짠. 한숨 자.
뭐부터 할까? 아우 더워.
커튼.
안녕, 나는 패티야. 난 커튼도 잘 걸어.
달린 거 달라고 했는데 왜 올라오고 난리야 이 새끼야.
같이 앉아있는 샷이 예뻐. 우와, 이쁘다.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만약에 무늬는 못 넣는 거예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뭐 요런 데를 약간 매끌매끌하게 조금 동글동글하게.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우리 선반 있잖아. 한번 볼까? 따라라란따. 와. 해볼게. 아, 자를 갖고 올걸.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나 손 딜 것 같아. 이 종이가 질이 안 좋은데? 자기가 해볼래?
내가 봤을 때 그거 망했어.
안녕, 나는 패티야. 나는 스텐실도 잘해.
이렇게 허슬러 이 뭐라 그러죠? 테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가지고 퐁퐁퐁 퐁퐁퐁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무서워.
한 번에 확 뛰어야 돼.
하나, 둘, 셋! 아!
망했다.
왜? 괜찮은데?
망했다.
R이 망한 건가? S가 망했네.
이거 그냥 손으로 칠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니야, 잘했어. 이거 좀 못했긴 했지만은 그래도 괜찮지 않아?
너무 못했다 근데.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지. 조금만. 길지? 길지? 100m짜리 처음 봐.
이거 이름이 뭐야? 행어?
어우, 더워.
우리 행어 있잖아. 행어가 꼭 하나만 있으란 법은 없으니까.
아이, 그럼.
됐어? Number one. 근데 이거 왔다 갔다 해, 지가. 아, 지가 변하는 게 number one이야. Number two, yellow.
<laughs> 뭐가 변하는
그러니까 달라. Bright yellow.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밑에가 하얀색.
위에가 하얀색인데.
이거 밑에도 하얀색이야.
아니, 위에가 하얀색인데.
위에가 하얘니까 밑에도 하얗겠지.
그러게.
윗물이 밝아야 아랫물이.
밖에서 멀리서 봐야지.
저기서부터 이제 관리실, 매점, 개수대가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중간이랑 저 끝이랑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가 중간 사이트, 저기가 끝에 사이트. 저희 차는 저기 있죠.
안 다니면
저렇게 차가 있고요. 역시 선착순이라 일찍 오는 게 짱인 것 같아요. 강이 보이는 강view입니다. 이제부터 시즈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
시즈닝 안 갖고 왔으니까 그냥 허브 솔트만 겁나 뿌려놔.
얼만큼 뿌리죠?
아유, 이거, 야, 이거 짜서 못 먹겠다 싶을 정도.
슈퍼맨이 돌아왔다 하니까 엄청 뿌리더만.
응, 엄청 뿌려.
맛있을까?
응, 엄청 뿌려봐 일단.
뒤에도 뿌리자. 뒷면.
아니, 이거 갖고 안 돼.
짜게 먹으면 몸에 안 좋다. 그 다음에 아까 그 기름병 남지 않았어? 어때?
응, 됐어, 그만해. 뒤에도 발라야지.
자, 다음.
야, 이거 갖고 안 돼. 택도 없어.
아니 뭐 도대체 어떻게 짜게? 이거 엄청 짠 소금이야.
아, 됐어, 그만해.
간다.
그것도 허브 솔트인데. <laughs>
그러니까 허브 솔트는 다른 허브 솔트일 거야. 왜냐 얘는 허브 솔트 맛 솔트잖아. 이거는 그거야, 매운맛.
아니야.
이것도 이거 같은 맛이야?
똑같은 걸 내가 담아왔을 거야.
난 빨간색이 좋은데. 그러니까 저거는 원래 저렇게 올려놓는 게 간지야?
아이, 그럼 이게 부시팬. 부시맨들이
부시맨 팻? 오, 너무 크지 않아? 우와.
이제 이쯤에서
우와. 바로 먹을 거야.
오, 이게 딱 맛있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가방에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거의 램프의 요정 진이야.
지금 겨울 이불 넣으면 되겠다.
겨울이불이랑 뭐 침대랑 이런 거 다 여기다 넣어도 될 것 같아. 그럼 우리 이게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일단 모자, 모자, 모자. 이렇게 막 바닥에 놔둬도 되는 거야?
예, 오염에 강한 원단이야.
진짜? 오염이 안 돼?
제거가 잘 돼.
아, 제거가 잘 되면 장땡이지.
Life, fashion, love.